자기장이 생성되었습니다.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소울스톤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AP 속도 2배 증가.
소울스톤이 전장에 생성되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도착했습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타격 목표가 지정되었습니다.
회오리 탄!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HP가 낮습니다. 매우 낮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소울스톤을 획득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쏘는데 빙글뱅글 포탑
HP가 매우 낮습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소울스톤이 전장에 생성되었습니다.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마지막 5명. 아이템 보유 최대치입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모두 날아가 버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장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HP가 낮습니다.